함수의 도함수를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삼각함수의 도함수에서 일 번하고 이 번은 우리 앞에서 배운 거야. 자, 사인 미분하면, 그치, 코사인 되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된다는 거는 우리가 앞에서 학습을 했죠. 근데 요 삼, 사, 오, 육 번은 아직 설명을 안 했어. 왜 안 했냐면, 자, 이거는 몫의 미분법을 알아야 유도할 수 있는 식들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나온 거죠. 응? 자, 그러면 제가 이 네 개를 다 유도해 주는 것보다는, 그죠? 어, 솔직히 이건 암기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어, 유도 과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암기를 하셔야 되지만, 그래도 요 두 개 정도는, 음? 한번 그래도, 어, 증명을 해주고, 어, 요거를 암기를 하는 방향으로, 어, 진행을 할게요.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 탄젠트잖아, 그죠? 어, 탄젠트의 이제 도함수는, 자, 탄젠트는 뭐분의 뭐야? 그치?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 방금 배운 몫의 미분법을 하면 분모를 뭐 한다? 그치? 제곱하죠. 분모 제곱. 그 다음 분자 미분하면 뭐 돼? 그치? 코사인 되지. 그리고 분모 그대로란 말이야. 그럼 뭐가 돼요? 어? 분모. 아, 일단 씁시다. 분모 그대로. 자, 그 다음 마이너스가 붙고 분자 그대로. 그 다음 분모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기 때문에 플러스로 바뀌어서 이렇게 사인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야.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뭐야? 어, 그치. 걔가 일이란 말이죠. 자, 그럼 얘는 코사인 x분의 일의 제곱이기 때문에 얘가 뭐다? 시컨트죠. 어, 그럼 시컨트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탄젠트를 미분하면, 자, 시컨트 제곱이 된다. 어, 자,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사 번을 할게요. 사 번. 자, 사 번은 이제 시컨트를 이제 미분하면, 시컨트가 뭐다? 그치, 코사인의 역수죠. 코사인 x분의 일이고, 자, 이거의 도함수는 일단 분모를 제곱한 것분에, 자, 그 다음 마이너스 분모 미분이야. 마이너스 분모 미분이니까 플러스 사인으로 바뀌겠죠? 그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자, 해서 얘를 이렇게 쪼개서 한번 생각해 볼까? 코사인분의 사인 곱하기 코사인 x분의 일이라고 쪼개서 보시면, 자, 얘가 누구지? 그치, 얘가 탄젠트죠. 자, 그 다음 얘가 누구죠? 그치, 코사인 역수니까 시컨트가 되는 거예요. 어, 해서 사 번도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동일한 방법으로 이제 삼, 사, 오 번은 이제 유도를 한 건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암기를 좀 하셔야 되잖아. 응? 자, 근데 안, 그러니까 암기를 할 때 우리 앞에서부터 좀 공식을 좀 생각을 해보면, 자, 이거 기억나죠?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누구야?
음, 얘가 시컨트 제곱이죠. 아이고, 왜 이래? 응? 음. 다시 또 좀 오류가 나네. 음, 시컨트 제곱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 또 하나 더 있었잖아. 일 플러스 뭐? 어, 코탄젠트 제곱은 누구 제곱이다? 그치, 코시컨트 제곱이란 말이죠. 이렇게. 자, 이 두 식에서 연관지어서 외우기를, 어? 누구하고? 그치, 탄젠트하고 시컨트가 형제야. 항상 붙어 다녀. 코탄젠트하고 코시컨트가 형제야. 그럼 왠지 공식이 이렇게 붙어 다녀요. 이거 미분에서도 동일해. 자, 미분에서도. 자, 탄젠트를 미분하면 뭐가 돼? 그치, 시컨트 제곱이 돼요. 그럼 코탄젠트 미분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이 돼. 그러니까 코탄젠트랑 어, 그치? 코시컨트가 따라다닌단 말이야. 그죠? 자, 그리고 시컨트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 자기 자신. 일단 시컨트하고 코시컨트는 미분하면 자기 자신이 튀어나와. 그리고 시컨트의 형제 누구? 그치? 탄젠트가 곱해지고 코시컨트의 형제 누구? 코탄젠트가 이렇게 곱해지는 거야. 어, 해서 그러니까 외, 외울 때 탄젠트랑 탄젠트랑 누구? 그치? 시컨트. 어, 그리고 코탄젠트랑 누구? 그치? 코시컨트. 어, 얘네 이렇게 어, 둘둘이 이렇게 다닌다 라고 기억을 하시고, 자, 마이너스는 있잖아요. 마이너스는 우리가 이제 원래 함수가 발음상 코로 시작하네. 그지? 어, 눈, 코, 입 할 때 코. 그지? 발음상 코로 시작하는 애들은 마이너스가 붙는다라고 외우시면 돼. 그러니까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되는 거죠. 그지? 코로 시작하니까. 자, 그리고 코시컨트. 코시컨트도 미분하면 뭐, 뭐? 그치? 마이너스 붙어. 코로 시작하잖아. 그 다음 코탄젠트도 코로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붙는다. 이해갔죠? 어, 자, 요거를 어, 한번 뭐, 한 다섯 번? 그죠? 넉넉잡아 다섯 번 정도 이게 쓰면서 어, 외우시면 어, 금방 외워질 겁니다. 그죠? 어, 요거를 이제 숙지를 하셨다면, 숙지를 하셨다면, 음, 우리 자, 풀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여기 다음 함수를 이제 미분하라. 그래서 연습. 예를 들어서 자, 미분할게. 자, 탄젠트 미분하면 뭐가 돼? 그치? 시컨트 제곱이 되는 거야. 자, 코탄젠트 미분하면 뭐가 돼? 코로 시작했으니까 마이너스 붙고, 그 다음 누구? 그치? 코시컨트 제곱이 되는 거죠. 어? 코탄젠트 형제 코시컨트. 자, 끝이죠. 그 다음 이 번. 자, 이 번은 이제 미분하면, 자, 시컨트 미분하면 자기 자신, 그 다음 형제, 탄젠트가 튀어나오시면 되고, 음. 자, 그 다음, 자, 코시컨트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플러스로 바뀔 거고, 코시컨트도 일단 자기 자신, 그 다음 형제 누구? 그치, 코탄젠트죠. 코탄젠트가 이렇게 곱으로 곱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자, 이해가지, 그지? 자, 우리 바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필수 예제 삼 번을 좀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을 봅시다. 자, 무슨 미분이죠? 이쪽 곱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고, 자, 뒤에 거 그대로. 자, 그 다음 더하기 앞에 거. 그 다음 요거 미분하면 코탄젠트니까 마이너스가 붙을 거 아니야. 마이너스. 그 다음 누구? 그치. 코시컨트 제곱이 되는 거야. 그치? 음. 자, 해서 코탄젠트 x 마이너스 x의 어, 코시컨트 제곱 x가 되겠죠. 자, 이대로 놔둡시다. 음, 뭐. 자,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이 번. 자, 이 번도 이제 곱미분이기 때문에, 자, 어, 요거 바로 할게요. 앞에 거 미분하면 이 엑스. 자, 뒤에 거 그대로. 자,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우리 탄젠트 미분하면 뭐 돼? 그치? 시컨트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음. 자, 요것도 정리를 안 할게요. 자, 이대로 놔둡니다. 그 다음 이제 삼 번 볼게요. 삼 번. 자, 삼 번도 이제 곱미분이니까, 자, 시컨트 미분하면 뭐가 돼? 그치? 시컨트는 일단 자기 자신, 그 다음 누가 튀어나와? 그치? 탄젠트가 곱으로 튀어나오고요. 옆에 어, 코시컨트 그대로. 자, 그 다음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그치? 시컨트 그대로. 자, 곱하기, 그 다음 코시컨트 미분하면 일단 마이너스가 붙고요. 그치? 코로 시작하니까 자기 자신, 그 다음 누구 튀어나와야 돼? 그치? 코탄젠트가 이렇게 튀어나오셔야 돼요. 그죠? 음. 자, 이거는 이제 묶을 수는 있겠죠. 그죠? 어, 어떻게 묶으냐? 그 다음 시컨트하고 코시컨트를 이제 묶을 수는 있지만, 이것도 그냥 묶는 게 뭐 솔직히 그렇게 큰 의미가 있나. 그죠? 그러니까 탄젠트 x 빼기 뭐가 돼? 그치? 코탄젠트 x가 되겠죠. 이렇게. 음. 음. 뭐 안 묶어도 되고요. 음, 요거는 뭐 식 정리한 건 큰 의미가 없어요. 아마 이 부분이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 그냥 미분 계수값을 물어보지 않을까. 그죠? 어, 미분 계수값. 그러니까 미분해서 그냥 값을 찾는 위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 번도 볼게요. 사 번도 자, 이거 미분하면 몫의 미분법 써야 되니까, 자, 분모 제곱해야 돼요. 자, 그 다음 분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되겠죠. 그 다음 분모 그대로, 어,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가 붙고 분모 그대로, 어, 그, 아, 아, 분자 그대로, 그 다음 분모 미분해야 돼. 탄젠트 미분하면 뭐 돼? 그치? 시컨트 제곱이 되겠죠. 시컨트 제곱. 음, 이렇게. 자, 해서 얘는 뭐 하나 약분 되겠죠. 역수관계니까. 응? 일 플러스 탄젠트 x의 제곱에, 음. 자, 전, 전개? 아, 굳이 전개해야 되나? 어, 그냥 전개해볼게요. 어, 마이너스, 그 다음 마이너스 sin x 탄젠트 x, 어, 그 다음 그 끝에는 하나 약분돼서 어, 시컨트 x가 되겠네요. 그죠? 음. 자, 요 정도 그냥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더 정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릴게요.